수요 성경 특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신학생 때 동물과 사람의 차이보다 사람과 사람의 차이가 더 크다고 배웠습니다. 그렇죠? 어, 사람 중에 가장 선한 사람만큼 동물이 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 중에 가장 악한 사람만큼 동물이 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의 차이가 동물과 사람의 차이보다 더 크다고 배웠습니다. 오늘 이 장에 보면 죄와 죽음 안에서 절망적인 인간의 타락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서문이 생각나죠? 로마서의 서문과 비슷합니다. 은혜와 구원이 왜 필요한지 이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인간의 절망적인 상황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설교의 특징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냥 은혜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 은혜가 어, 싸구려로 들리기 때문이에요. 항상 죄를 먼저 말하고, 아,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말로 은혜가 필요하구나 느끼게 한 다음에 거기서 바로 은혜를 선포합니다. 어, 지난 칠 일에 개봉한 봉준호 감독의 영화 미키 세븐틴을 보았습니다. 보신 분 계신가요? 한 분도 안 계세요. 스포해도 되나요? <laughs> 네. 어, 거기 보면 어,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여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 친구를 꼬드겨서 어렸을 때부터 가장 친한 소중한 친구를 꼬드겨서 자기 사업에 몽땅 투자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업을 말아먹으니 나 몰라라 하고 친구를 사채업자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게 하는 인간이 나옵니다. 사람 팔다리 잘라가면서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수금을 하는 악질적인 사채업자도 나옵니다. 또 가진 돈과 직업으로 인간의 급을 나누며 가난한 인간을 벌레처럼 여기는 부자도 나옵니다. 스스로를 고결하게 여기는 정치인도 나오고요. 마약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경찰도 나옵니다. 자신의 위대한 업적을 선전하기 위해서 대량 학상을, 대량 학살을 감행하는 또 정치인도 나옵니다. 어, 이 영화는 어, 인간 복제 기술이 상용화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기적이죠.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면 복제된 자기 자신도 죽이려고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살아야 된다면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죄에 지배받는 인간들이 스스로를 고결하다 여기며 새로운 행성에서 깨끗한 피로 순수 혈통으로 새로운 세상을 세우려고 합니다.
새로운 행성에 가는 길에서 살인도 일어나고 온갖 범죄가 다 일어납니다. 도대체 누가 죄에서 벗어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나요? 아무리 봐도 인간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노아의 방주시대처럼 모두 다 쓸어버려도 할 말이 없죠. 바울은 이렇게 죄에 속한 인간의 절망까지 갔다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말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믿기 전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는 특별한 사람들이나 이교도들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모두의 상태를 말합니다. 모든 타락한 세상과 타락한 인간에 대한 성경의 진단입니다. 하나님 없는 모든 사람, 보편적인 자연인, 인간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해서 말하고 시작하죠. 자, 여기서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세 가지 상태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로 허물과 죄로 인해 죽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의 어, 영적인 상태는 죽음입니다. 이 영적인 죽음은 허물과 죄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죄의 지배 아래 살, 살아온 결과 영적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죄악이 하나님과 사람, 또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어, 비신자들이, 믿음 없는 자들이 죽어 있다는 이 성경의 진술을 많은 사람들이 납득하지 못합니다. 어, 비신자들도 얼마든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몸이 아무리 살아있다고 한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습니다. 영혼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세상의 영광에 눈이 멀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세상의 음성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제를 나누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함께 이웃을 사랑할 이유도 없습니다. 비신자들은 시체처럼 하나님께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삶은 그 사람의 육체가 아무리 건강하다 해도 살아있으나 죽은 것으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육체가 죽었습니까? 아니죠. 예, 그들의 영이 죽었습니다. 사랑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이전처럼 배우자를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버리고 비인간화 되었습니다. 인간이 인간답지 않게 된 것입니다. 죄의 지배를 받으며 죄로 얼룩진 비극적인 역사를 끝없이 써내려갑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믿음에 이르기 전에 세상의 풍조를 따랐습니다. 이 세상의 사상과 비성경적인 하나님과는 다른 세상의 풍조에 흘러갔습니다. 비기독교적인 사회에 스며들었습니다. 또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혔습니다. 지배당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믿음에 이르기 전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마귀는 죄를 짓게 하는 유혹의 근원입니다. 사자와 살인자로 묘사하기도 하죠. 어, 거짓의 아비라고도 하고요. 모든 악과 거짓과 분열과 불순종과 또 폭력이 이 마귀로부터 납니다. 마귀가 인간에게 역사하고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은 이 교묘하고 교활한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찾으시기 전에 우리가 처해 있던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죽어 있었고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죄악을 미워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정죄를 받고 있었습니다. 아동부에 새로 등록한 한 아이가 우리 엄마는 하나님 안 믿는데 죄인인가요? 했습니다. 어, 아이들의 질문에 대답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네. 어, 이 아이는 아직 어, 그 질문에 어, 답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잘 타이르고 어, 보냈지만 어, 기분이 나빠도 할 수 없습니다. 죄인입니다. 믿음 이전의 자연적인 상태, 하나님을 벗어나 마음대로 하는 사람은 타락한 인류의 일원일 수밖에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 소망 없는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독생자를 보내셔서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십니다. 사 절부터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찬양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늘에 속한 자들로 그 소속을 옮겨주셨습니다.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습니다. 마귀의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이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이 있죠? 이름에 다 성이 있죠? 여러분은 어떤 성씨에 대한 편견이 있으신가요? 특정 성씨에 대한 편견이 있으신가요? 어, 모두 없으세요? 다 있으, 있으시죠? 뭐 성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네? 어디요?
네? 네? 큰 소리로. 안강최요. 어, 안강최 씨에 대한 네. 어, 저, 어, 정답입니다. 제가 최 씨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아, 저는 네, 최 씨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아, 근데 뭐 최 씨가 이렇게 여러 가지 나뉘는 거 모르겠고 그, 그 모든 최 씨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최 씨에 대한 편견이 좀 있습니다. 경험적으로요. 그 최 씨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고집불통 그 다혈질인 최영 장군의 후예라고 하죠. 그 속담에 최 씨 앉은 자리에 풀도 안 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 이 정도로 굉장히 지독한 성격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도 최 씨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예, 예수 믿고 변화된 최 씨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다릅니다. 저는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최 씨는 정말 싫어하는데요. 예수 믿고 거듭난 최 씨는 정말 좋아합니다. 최 씨가 예수를 믿으면 예, 그 지독하게 잘 믿습니다. 네, 또 그래서 정말 저는 예, 믿습니다. 네. <laughs> 어, 오늘도 설교 전에 사무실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저에게 타준 것도 최 씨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섬기는 마음이 인간에게서 난 것이 아니죠. 최영 장군의 후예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작은 사랑과 희망을 보기 위해서 오늘도 오래오래 진노를 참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돈도 교육도 과학기술도 그 무엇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지으신 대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것을 우리가 믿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은 인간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근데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말이 늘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한 것 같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믿은 거면 또 내가 좀 잘한 구석이 있는 것이지, 이게 좀 분명하면 좋은데 늘 헷갈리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내가 잘 믿은 것이라고 큰 소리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내가 선물을 받았다고 큰 소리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목숨을 걸고 물에서 구해주었더니 어, 물에서 건짐받은 사람이 하는 말이 내가 잘 붙잡아서 살 수 있었다고 큰 소리를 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게 내가 잘한 것이라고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기만 했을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구 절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다른 어떤 종교적인 수행도 다 헛수고입니다. 인간은 노력으로, 자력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 은혜를 자랑하느라 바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은 잘 모르는 설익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를 선전하고 자기를 자랑하느라 바쁩니다. 자기를 자랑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리상 그래요. 그 예수님의 공로인데 우리가 우리의 공로인 것처럼 자랑하면 예수님의 공로를 빼앗는 것입니다. 어, 아무도 예수님의 공로를 빼앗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 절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으심 받은 사람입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부곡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새롭게 빚어 만드신 새로운 피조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부터 예수님께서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시는데 성공한 이야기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평화입니다. 십사 절 보면 예수님은 둘로 하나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원수 사이에 막힌 담을 육체로 허셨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나오는데요. 이 두 집단의 대립은 인간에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분열을 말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원수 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인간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기 이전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서로 화합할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법조문으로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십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더 이상 이방인을 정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지어서 모두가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둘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머물던 모든 죄인들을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십자가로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이 수직적인 관계, 또 인간과 인간, 이 수평적인 관계, 이 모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습니다.
교회는 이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는 능력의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시작으로 교회의 본질은 평화를 도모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떤가요? 교회가 무엇의 상징인가요? 분열의 상징이죠. 학교 다니는 아이들도 압니다. 분열의 상징입니다. 교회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없습니다. 평화가 없는 교회, 십자가의 능력이 없는 교회는 대체 무슨 일을 할 것입니까? 전도가 안 돼요. 전도 프로그램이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평화도 없고 십자가가 없는데 초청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투는 집에는 누구도 놀러가고 싶지 않습니다. 수직적인 관계와 이 수평적인 관계가 다 회복되고 십자가의 능력이 있으면 수많은 영혼들이 달려와서 쉼을 얻을 수 있는 안식처가 됩니다. 평화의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는 그 평화의 공동체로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개인이 구원을 얻고 새 사람 된 것에 그치지 않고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교회가 하늘에 속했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배권 안에 있습니다. 이 교회는 바로 평화의 공동체입니다. 교회와 하나님의 관계가 이제 집 짓는 비유로 설명이 됩니다. 교회는 아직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교회 건물만 다 완공했다고 해서 교회가 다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교회는 서로 연합되어 결합되어 하나가 되어갑니다. 서로 서로가 연결되어 갑니다. 교회가 주 안에 있는 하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끊임없이 이렇게 지어져 가는 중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니다 보면 건축 중에 공사 중단된 건물들을 보게 됩니다. 어, 중간에 부도가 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에 걸려서 어, 다양한 사연으로 건축을 멈춰선 건물들을 보게 됩니다. 그 건물들이 아름다운가요? 네, 흉합니다. 얼마나 흉한지 모릅니다. 주변의 미관을, 아름다운 미관을 망쳐놓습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공사 중단된 건물처럼 세상 가운데 흉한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끊임없이 자라나야 합니다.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새 사람으로 지어져 갈 때 교회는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그 외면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드신 새로운 인류, 공동체의 본보기, 하나님 아버지와 서로 화목한 형제자매들이 있는 이 사랑하는 가족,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거하시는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분명한 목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에베소서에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교회로 지어져 가야 하는 것보다 시급하는 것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우리가 참된 교회로 지어져 갈 때 세상은 그리스도의 평화를 믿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로만 그리스도의 평화를 외치고 복음을 전해도 세상은 믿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받쳐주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참된 교회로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며 지어져 갈 때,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날 때 비로소 세상은 그리스도의 평화라는 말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을 것입니다. 우리 부곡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가는 건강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